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20절로부터 21절 말씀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20절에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라 그랬습니다. 양들의 큰 목자라고 그러니까 큰 목자가 예수님이라면 크다는 표현을 왜 썼을까요? 작은 목자가 있다는 거죠. 작은 목자는 누굴까요? 바로 우리 모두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믿은 자는 나중 믿은 자에게 있어서 작은 목자고, 또 직급이 낮은 사람은 낮은 사람에 대해서 직급이 높은 사람이 또 작은 목자고, 이렇게 해서 우리 모두는 다 내 밑에 위에 다 존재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작은 목자다. 우리의 큰 목자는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여러분, 목자라는 말이 뭔 뜻인가요? 목자는 양을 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만나 주셨을 때 그때 베드로한테 세 가지 질문을 하죠. 근데 세 가지 질문이 한결같은 똑같은 질문이에요. 네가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주께서 사랑하는 줄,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런 그 고백을 하는데요. 참 겸손한 표현이에요. 사랑합니다. 이러면서 얘기할 수 있어요. 주님, 그것도 말씀이라고 하세요? 사랑하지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던 것은 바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기 전에는 그랬어요. 아, 예수님, 내가 죽어도 예수님 그냥 떠나지 않겠습니다. 막 이렇게 주장하던 그런 시절. 근데 바로 최후의 만찬에서 그렇게 고백하던 그러한 그 베드로에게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런 말씀을 드릴 때 그때만 해도 기고만장했죠. 아, 그럼요. 뭐 자신 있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참으로 용기 있는 행동을 보이느라고 자기 몸에 칼을 지니고 있었어요. 칼을 지니고 있었다는 것은 그 믿음이 있었다는 걸까요? 아니면 불안하다는 걸까요? 네, 불안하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적인 생각이 앞섰다는 거예요. 불안하면 인간적인 생각이 앞서잖아요. 그래가지고서는 칼을 지니고 있었을 거예요. 보니까 베드로가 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 칼을 가지고 잡으러 온 그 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탁 쳐서 내리치는 이런 정도의 과감성도 보여줬어요. 근데 예수님이 보시기에 참 용감하다 그랬을까요? 참 무모하다, 참 어리석다, 그렇게 봤을 거예요. 근데 정작 예수님이 붙잡혀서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 가니까, 그러니까 베드로는 두려운 마음에 뭐냐니까 다른 사람 예수님이 끌려가는 그 같이 끝까지 가지 못하고 멀리서 있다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런 자기도 모르게 그냥 세 번이나 벌써 부인을 했더라고요. 닭울음소리를 들으니까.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얼마나 자책을 했겠어요. 그래서 참 어쩌 보면 베드로가 참 비열한 인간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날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렇게 될 줄도 알았고 그 이유도 알았어요. 전도 알았고 그렇게 될 줄도 알았고 그 이유도 알았단 말이에요. 바로 성장 과정 속에 베드로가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자기에 대한 자신감을 잃게 만드는 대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게 만드는 그 과정이었다. 그래서 세 번 부인했을 때 이제 만나주시죠. 제자들을 세 번 만나주시는데 세 번 만나는 가운데 뭐냐면 고향에 가서 뭐냐면 고기를 낚으러 가겠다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도 따라가죠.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졌으나 고기를 못 잡아요. 근데 멀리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봐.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서는 그물을 던졌는데 세상에 묵직한 거예요. 그물이 그냥 잘 땡겨지질 않아. 그래서 옆에 있는 다른 제자들한테 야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이래가지고서는 도와줘 도와줘 해갖고 그물을 끌어올렸는데 그물 가득히 그때 잡힌 물고기 몇 마리일까요?
153마리. 그래서 참 여러분 그 알고 있는 모나미 그 볼펜 아시잖아요. 그 모나미 볼펜이 부도가 나가지고, 부도가 났는지 저지가 완전히 망할 지경에 있는데, 그때 예수님 믿었던 모양이죠. 그래서 그때 기도하는 가운데 153이라고 하는 그러한 소원을 담은 그런 그 볼펜 이름을 만들어 가지고 판매를 했는데, 놀라운 역사로 기사회생을 해가지고는 아주 큰 회사가 되는 이런 역사가 있었다잖아요. 근데 어찌 됐거나 말이죠. 베드로가 철저하게 자신이 낮아졌을 때 예수님은 찾아와 주셨어요. 찾아오셔서 세 번째 만나주시고, 세 번째 만났을 때 세 번의 질문을 했을 때 그가 대답한 말, 내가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참 이 깊이가 있는, 그리고 그 속에 베드로의 속죄하는 마음과 삼가 주의하는 마음, 이제 자기의 내치는 대로 말하지를 않고 뭔가 깊이 생각한 언어를 고백하는 것을 보게 돼요. 예. 그때 예수님께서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런데 첫 번째 거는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라고 했던 것이고, 두 번째는 내 양을 치라 하는 것은 그 성장한 그 양을 말해요. 그 양을 치라고 하는 것은 뭐라는 단어를 썼냐면 케어라고 썼어요. 케어. 케어. 그러니까 돌보라. 세 번째 역시 뭐냐니까 이제 그 똑같은 어린 양을 갖다 먹이라 그러는 거예요. 뭘 먹이라 그랬을까? 열심히 일해가지고 농사 져가지고 그 밥을 먹여라, 이런 뜻이 아니었고 뭡니까? 하늘 양식을 먹이라는 거죠. 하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 하늘나라의 만나의 말씀의 만나를 먹여라. 그리고 잘 돌보라 하는 그러한 부탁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이렇게 겸허한 상태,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을 이렇게 부를 때 보게 되면 다 자신만만한 사람을 그 상태에서 부르지 않더라고요. 모세를 부를 때에도 언제 불렀어요? 모세는 몇 년 만에 부름을 받았어요?
80년 만에 부름을 받았어요. 근데 그러니까 뭐냐니까 애굽에 40년 동안 정말 뭔가 있을 것 같은 그때는 안 불러요. 근데 도망자의 신세가 돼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흐르는 동안 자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실망하고 아무것도 희망이 없는, 아무것도 없을 때, 완전 바닥 중에 바닥이었을 때, 이제 나는 더 이상 아무 나에게서 소망이 없다라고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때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냐면 밑에서 최고의 영도자로 리더하게 만들어요. 요셉도 언제 불렀죠? 요셉도? 물론 오래전서 불렀죠. 근데 요셉이 바로 뭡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기 전에 어디 있었어요? 감옥에 있었어요. 인간의 자리에서는 가장 낮은 자리잖아요. 죄인의 자리. 팍 올랐어요. 왜 그러셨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부활하시고 영광을 얻게 되실 건가 하는 것을 그림자처럼 보여주는 장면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시 말해서 무덤 속에 내려갔을 때 다시 부활, 승천, 영광을 찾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 그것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 어찌됐든 간에 말이죠. 우리가 목자의 역할을 하려고 할 것 같으면은 이 경험이 필요해요. 이 어떤 경험이 필요하냐? 철저하게 부서지는 경험이 필요해요. 주님께 쓰임받을 때는 이 성막을 만드는 그런 과정에서 잘 보여줘요. 이스라엘은 아주 이 기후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나무들이 똑바로 똑바로 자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뭐냐니까 이것이 우기와 건기를 견뎌야 되니까 비가 올 때는 한 달 내내 비가 오고 안 올 때는 그냥 한 달 내내 비가 안 오고 이러니까 거기서 살아남으려니까 이게 아주 고난을 견뎌가지고 했는데 얼마나 얼마나 단단하게 그것이 이제 나무가 자라는지. 이 우리나라에도 아카시아 나무 가시가 있지만 그 가시는 유도 아니에요. 얼마나 날카롭고 그냥 질긴지 아주. 근데 그것을 잘라가지고 꼬불꼬불한 것을 갖다가 다듬어 가지고선 붙여가지고 그래가지고서는 한 게 조각목이요. 거기에다가 뭐냐니까 형태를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뭐를 씌울까요? 금으로 다 씌워요. 그러니까 아카시아 같이 독한 나를 내가 가시가 잘라지고 껍질이 벗겨지고 몸이 잘려지고 다시 이어지고 이런 그게 돼야 주님의 도구로 되어질 수 있다. 그런데 그렇게 되어지다가 거기에다가 뭡니까? 금으로 다 씌웠다는 것은 금은 뭘 뜻하느냐? 금은 왕권을 뜻하기도 하고 믿음을 뜻하기도 하고 보배를 뜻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뭡니까? 정말 이 금이 뭡니까? 누구를 믿는 믿음? 누구의 가치? 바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완전히, 그러니까 그 금으로 완전히 쌌으니까 나는 보여요, 안 보여요? 이 조각목이 된 나는 보이지도 않아요. 보이지도 않고 오직 그 금만 보이잖아요. 그래서 뭡니까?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있는 대로 나는 없고 내 속에 오직 그리스도만이 있게 되는 이런 상태가 돼야 돼요. 그게 뭐냐면 철저하게 우리 자신이 없어져야 돼요. 아직도 내 성격, 내 승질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쓰시지를 않아요. 그런 사람에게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참 베드로를 생각하면서 참 완전히 이제 겸손해져야 된다. 그래서 그래야지만이 목자의 역할을 하나님께서 맡기신다. 주님은 그러니까 큰 목자고 유일한 목자죠. 우리는 그분의 뜻을 따라서 하는 목동과 같은 목자예요. 그래서 이 목자 역할을 잘 감당을 해야 돼요. 그래야 뭡니까? 인생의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보람이 있는 거예요. 가장 큰 영광은 뭐냐면 나 신앙생활 혼자 잘하는 것만이 중요한, 예, 그거 중요하죠. 엄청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기를 원할 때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예. 그래, 그 큰 목자이신 그 분이 바로 예수님인데, 우리 주 예수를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 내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언약의 피, 그 피는 뭘 뜻할까요? 생명을 뜻한다고 성경에 그랬는데, 그러니까 피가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죽어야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죽어서 다시 부활하게 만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어떤 하나님일까요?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요. 여러분, 평강을 얻으려고 할 것 같으면 그냥 아무 일 없어서 그게 평강일까요? 아무 일 없어서 평강한 것은 평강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아무 일 없는 상태로 그대로 오랫동안 지나게 되면 그게 평강일까요? 지옥일까요? 어떠세요? 우리가 계속 서 있으면 말이죠. 어떻게 하고 싶어요? 앉고 싶어요. 앉고 싶으면 말이죠. 앉은 다음에 또 뭐 하고 싶어요? 눕고 싶어요. 그런데요, 눕고 싶은 게 그 평안입니까? 그 자리로 계속 있어라. 하루에도 있고 이틀도 있고 사일도 있고 사일도 있고 그래봐요. 이건 뭐예요? 평안이 아니고 지긋지긋한 지옥이죠. 아무 일 없는 게 평화가 아니에요. 그 속에 뭐냐면 은혜와 보람이 있어야 돼요. 보람이. 그것이 계속 반복되어질 때 마음에 평안이 있는 거예요. 인생 돌아가는 것은 고달프고 이런 일 저런 일 많아서 머리 아프고 그런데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고 그 희노애락을 통해서 정말 주님을 다시 찾게 되고 찾은 의미, 또 문제를 만나고 해결받는 그러한 그 과정, 이런 속에서 말이죠. 인생이 말이죠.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이 평안함이 그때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아무 일 없는 게 평안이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안에 성령이 계시고 주님의 은혜가 역사되어짐을 내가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참된 평안이다 하는 걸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주님의 은혜 받기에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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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지 않고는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 평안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은 내가 환난 가운데에서도 내 마음에 평안이 임하게 돼요. 그래서 어떤 상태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내 마음을 안정하게 만들어 주시는 은혜를 입을 때 이것이 세상에 줄 수 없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돌로 얻어맞아 죽는데 평안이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얼굴이 뭐와 같이 변했다 그랬어요? 천사와 같이 변했다 그랬어요. 천사와 같은 것은 인상 쓰는 게 천사 얼굴일까요? 인상 쓰는 게 아니고 정말 아름답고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살아서 고통스러울지라도요, 숨이 걷어질 때 보게 되면 얼굴이 꼭 천사처럼 바뀌어요. 병이 있을 땐 그것 때문에 고통을 느껴서 얼굴이 좀 일그러지는데 마지막 주님이 부르실 때 보면 천사같이 바뀌어요. 한결같아요. 여러 죽음을 본 저의 결과는 그런데 우리 최 장로님 어떠세요? 많이 보셨죠? 예수 믿는 분들. 어디 편안하죠? 사람들이 그래요. 살아있을 때보다 더 이뻐졌다고 이렇게 그래요. 그건 뭡니까? 그 얼굴이 변화된 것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주시는 거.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말이죠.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느냐. 21절 읽어봐요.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선한 일, 모든 선한 일은 뭘까요? 우리가 윤리 도덕적으로 이 부분을 해석할 수 있지만 그거는 만족할 수가 없고, 모든 선한 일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선한 거예요. 그게 뭘까요? 지옥 갈 인생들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해준 것이 선한 일이에요. 우리도 그 선한 일을 온전하게 하사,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우리를 온전하게 하는 것은 어떻게 온전하게 될 수 있을까요? 가르침으로 가능할까요? 가르침으로서는 어느 정도까지만 되고 온전하는 것은 성령께서 완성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령에서 온전하게 하사 누구 뜻을 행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시려고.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누구의 즐거움? 오늘 말씀 보니까 누구의 즐거움은? 나가 아니고 그 앞에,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게 뭘까요? 한 영혼을 한 영혼 한 영혼이 구원받는 거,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거, 그것을 그렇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네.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뭐냐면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거잖아요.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그러니까 한 영혼이 예수님 믿고 돌아오게 할 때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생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한다. 우리에게 이루시기를 원한대요. 그래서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를 하실 때 이런 소원을 두고 하나님 기뻐하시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마음을 갖고 섬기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중요한 것은 내 입에 무슨 말이 나가는 것보다도 바로 내 행동 언어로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역사하는 거예요. 이번에 그 연합심여기도 갈 때 성산교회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바울팀에서 1년 전에 적어준 그 사람, 1년 동안 계속 이제 try를 계속 했는데 결국에 지난주인가 이렇게 왔대잖아요. 와가지고서는 오더니만 그냥 뭐 차분차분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낮 예배도 참석하고 뭐 금요 모임에도 참석하고 막 그래서 그냥 뭐 자기네 있는 것도 그냥 막 갔다가 그냥 막 아예 안 해도 되는데요. 그러니까는 뭐 <laughs> 아유 그러고 싶어서 그래요. 그래서 용납했대잖아요. 얼마나 여러분 정말 기쁜 마음으로 섬기다 보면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꾸준하게 섬기는 그것이 필요하다. 우리 성도님들이 참 우리가 이제 뭔가 좋은 게 있으면 그때 정말 전도 대상자를 마음에 두고서, 이걸 다른 말로는 태신자라고 그러는데 마음에 두고서는 끝까지 이렇게 섬기는 거예요. 너무 부담을 줘도 안 되니까 가끔 가다가 뭔가 있으면 가서 섬기고 대화하고.
또 그렇게 하면서 꾸준하게 관계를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결실은 사실 성령께서 해주시는 거니까 그 때가 이래야 되고 무르익을 때가 돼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섬기다 보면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그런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네. 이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받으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은총, 긍휼, 주시는 복을 받아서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우리가 소원을 둬야 돼요. 하나님, 내가 사는 동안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정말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구원해내는 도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하고, 사실 아까 성막 얘기했지만 광야에 별 볼 일 없는 나무가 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성전의 도구가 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복을 물려주는 이런 그 쓰임받는 것들인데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잖아요. 예, 조각목 하나 갖고 되지 않지 않습니까? 한 그루 갖고 되지 않지 않습니까? 수십 그루가 아마 동원됐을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지고, 그래서 그걸 신약에 와서는 뭘로 바뀝니까? 교회로 바뀌는데, 교회는 모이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지 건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말이죠. 예, 하나의 그 맥을 갖고 있어요. 이 한 주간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택해 주셔서 은혜 주셔서.